어제부터 시작된 소재•부품 지원 정책 설명회가 오는 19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설명회는 지역 중소기업들의 이해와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7일 지식경제부는 소재•부품 지원 정책에 대한 지역 중소기업들의 이해를 높이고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지역 순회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미래 성장 동력인 소재•부품을 육성하는 소재•부품 정책 실행 계획과 세부 사업들의 추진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특히 4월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M&A 활성화 지원 사업, 투자자 연계형 기술 개발, 신뢰성 향상 사업의 추진 방안 및 기업들의 참여 방법이 자세히 소개됐습니다.
신뢰성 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뢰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세계 시장 판로를 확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신뢰성 확산 사업에도 주력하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윤상직 지식경제부 1차관은 우리 소재•부품 산업이 선진국을 따라잡는 데는 성공했지만 앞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서는 개방형 혁신과 신뢰성 향상 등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부품 소재 산업의 궁극적인 목표를 글로벌 전문기업, 글로벌 중견기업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은 가장 궁극적인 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번에 전략이라는 것은 그런 포인트로 중심으로 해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추진되는 2012년 소재•부품 경쟁력 향상 사업에 중소기업들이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산업뉴스 이수민입니다.